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내용은 시편 팔십구 편, 그중에서도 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인데요. 바로 다윗 왕과 맺으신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윗 언약, 하나님의 영원한 신실하심이라는 글을 길잡이 삼아 이 언약의 핵심을 파헤쳐볼 텐데요. 특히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수천 년 전의 언약인데 이게 오늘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함께 탐구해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이게 시작부터가 흥미로운데요. 하나님께서 다윗이라는 인물을 그냥 고르신 게 아니에요. 시편을 보면 능력 있는 용사라고 하시면서 직접 찾아내어서 왕으로 세우셨다고 되어 있죠. 이건 뭐랄까 하나님의 아주 적극적인 선택, 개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직접 찾아내셨다. 그냥 기다리신 게 아니군요. 그리고 그냥 세우기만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손과 팔로 직접 붙들어 주시고 또 힘을 더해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이십일 절에 나오죠. 심지어 대적들로부터 지키시고 그들을 멸하시겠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이런 약속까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아주 강력한 보호 약속이죠. 게다가 통치 범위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하세요. 지중해에서 유프라테스 강까지 영역을 넓혀주시겠다는 보장까지 하십니다.
정말 구체적이네요. 그런데 이 모든 약속의 기초가 되는 게 뭘까요?
바로 이십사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입니다. 이 두 가지 때문에 다윗의 힘과 영광, 어, 시편 표현대로라면 뿔이 높아진다고 되어 있죠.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다윗을 당신의 맏아들, 그러니까 장자로 삼으셔서 세상 모든 왕 위에 뛰어나게 하시겠다고까지 하세요.
와, 장자라니 관계가 정말 특별해지네요.
네, 그리고 다윗에게 주는 내 아버지시요라고 부를 수 있게 아버지가 되어주시겠다는 그런 언약까지 맺으시는 거죠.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 정말 깊은 관계의 언약이네요. 그런데 이 놀라운 약속들이 다윗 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또 중요한 점이죠. 이 언약은 그의 후손에게까지 영원히 이뤄진다고 분명히 말씀하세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면요. 그의 왕위가 하늘의 날과 같이 영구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하늘의 날과 같이 영원하다는 거군요. 결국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이 언약의 영속성을 보장하는 셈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어, 좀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성경의 다른 이야기들을 보면 인간은 종종 약속을 어기잖아요.
그렇죠.
만약 다윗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 법도를 떠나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 영원하다는 언약이 깨지는 건 아닌지.
아, 바로 그 지점이 이 다윗 언약의 아주 특별한 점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만약 후손들이 죄를 지으면 당연히 채찍과 징계는 있을 거라고 하세요.
음.
삼십이 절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언약 자체를 깨뜨리지는 않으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이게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아, 징계는 하지만 언약은 파기하지 않으신다.
네, 그렇습니다. 당신의 인자하심을 완전히 거두거나 그 성실하심을 폐하지 않으시겠다. 이게 핵심이에요. 삼십삼 절이죠. 심지어 삼십사 절에서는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못 박으세요.
와, 정말 강력한 선언이네요. 변하지 않는다.
네, 한번 맹세하신 것은 절대 바꾸지 않으신다는 거죠. 삼십오 절에서 당신의 거룩함으로 맹세까지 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보면 해와 달이 확실히 존재하는 한 다윗의 후손과 그의 왕위가 영원할 것이라고 이 자연 질서에 빗대어서 그 영원성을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인간의 순종 여부에 달린 조건부 약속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한 음, 절대적이고 영원한 언약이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인간의 실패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유지되는 언약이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오래된 언약이 결국 누구를 통해 성취되는지를 보면 더 놀라운데요.
아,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시죠?
네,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언약이 온전히 성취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보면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거라고 예언하잖아요. 그때 그 아들이 바로 조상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아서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바로 다윗 언약의 성취죠.
네, 정말 놀라운 연결입니다. 다윗 시대가 기원전 천십 년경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도 더 넘는 시간 동안 하나님의 그 언약이 예수님을 통해 이렇게 신실하게 이어져 왔다는 거군요.
그렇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여러분께 어떤 의미를 줄까요?
결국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살아가고 그분을 나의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근거, 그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덕분인 거죠.
네, 오늘 저희는 다윗과 맺으신 하나님의 언약을 살펴보면서 그분의 정말 흔들리지 않는 성실하심과 깊고 깊은 인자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는지도 보았고요.
네, 이건 그냥 오래된 기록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에 뿌리내린 우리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아는 것이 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새로운 의미나 힘을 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인간의 연약함 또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언약을 끝까지 지키신다는 이 사실, 이것이 비단 이 다윗 언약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 사랑의 본질 자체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한번 깊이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깊이 있는 탐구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